광주시가 청와대에서 열린 이재명 대통령 주재 오찬 간담회를 통해 광주 전남 행정통합에 대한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 의지를 확인했습니다. 광주시는 간담회에서 광주 전남 행정통합을 위해 재정 자립도와 재정 자주도 제고, 추가 반도체 클러스터 구축, 공공기관 2차 이전 등 국가 차원의 강력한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이에 이 대통령은 재정, 산업, 권한, 전폭 지원을 확답한 한편 통합 절차에 대해 주민투표 장점보다 시도의회 의결이 갖는 장점이 더 크다면서도 주민 설명회를 충분히 열어 의견을 최대한 반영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간담회 이후 광주 전남은 행정통합 시도민 보고회를 열어 청와대 논의 결과를 공유하고 공동 발표문을 통해 균형발전기금 설치 협력, 광주 5개 자치구 및 전남 22개 시군 유지 등을 발표했습니다.
통합을 위해 필요한 정부의 전폭적 지원을 요청드렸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대통령 말씀은 민주주의에 기여한 광주전남에 그동안 도와준 것이 크지 않다. 그래서 특별한 정기를 마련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강조했습니다.
광주시는 시도민과 적극 소통하며 상생발전을 위한 행정통합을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